어, 잘 지내다 왔습니다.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기회를 일 년에 두 번씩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. 방글라데시 사역은 강미경이 가지 않아도 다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마음 주시고 가서 이렇게 거기에 있는 우리 장애인 친구들 또 우리 현지 사역자들과 같이 이렇게 지내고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지를 실제로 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이번에 처음 갔는데 그 처음 갔을 때 우리 그 Sunday school에 나오는 라이언이라는 친구가 아, 비에이 다니는 학생인데요. 어, GoFundMe, GoFundMe Grow Together 그 캠페인을 해서 multivitamin 사백 병 이천 불을 해서 사백 병을 이번에 준비해 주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사백 병을 다 가져갈 수는 없고 이제 나눠서 가져가는데 이번에 백 병 가져가서 우리 이제 장애인 school, 아가페 school daycare, 그다음에 로뎀 school, 어, 조이풀 school, 여기 장애인 학교고요. 또 Deaf school 다 나눠주고 선교사님들이 운영하는 유아원에도 나눠주고 또 우리 현지 사역자 adult, 어, 바이타민 이십 병 사가지고 가서 그렇게 골고루 나눠주는 아주 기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어, 이 라이언과 라이언 엄마가 일 한 번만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라이언이 대학을 가도 앞으로 이 멀티바이타민 방글라데시 아이들에게 보내는 것은 계속 하고 싶다고 그렇게 좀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멀티바이타민이 코스, 코스트코에는 뭐 그냥 많이 있지만 이렇게 귀한 바이타민을 우리 그 방글라데시 장애 아이들에게 지속적으로 먹일 수 있도록 이렇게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넘겨주세요. 그다음에 이 티비가 육십오 인치인데 이번에 방글라데시에 가서 육십오 인치 교육용 티비를 하나 샀습니다. 방글라데시 티비 굉장히 비싸요. 이거 아마 육백 불 정도 한다고 여기선 그러는 것 같은데 육백 불의 두 배도 넘어요. 그렇게 비싼 거를 방글라데시 굳이 삼십이 인치로 계속 지금 칠 년 동안 했는데 이 육십오 인치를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그런 갈등이 있었지만 아가페 담당하시는 이혜진 선교사님과 제가 이혜진 선교사님한테, 어, 엔지오로 들어가지 않고 이혜진 선교사님한테 개인적으로 주는 그런 헌금을 이혜진 선교사님이 모으시고 또 우리 라이언이 비타민, 멀티바이타민 사백 병 사라고 준 거는데 한꺼번에 사백 병 못 가져가서 이제 사고 이제 경비를 돈으로 준 거를 이렇게 합해가지고 이 육십오 인치 티비를 구입했습니다. 우리 이 방글라데시 친구들은 여기는 뭐 자료도 많고 훌륭한 선생님들도 많고 바깥에 나갈 일도 많고 그러니까 좀 그런데 방글라데시에서 우리 아가페나 로뎀이나 조이풀 스쿨 친구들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이 티비로 많은 공부를 한 시간만 방글라와 영어 공부를 하고 나머지 시간은 거의 티비로 교육을 합니다. 예배나 아트나 게임이나 체조나 모두 그렇게 이것으로 합니다.
다음에 넘겨주세요. 아, 우리 daycare, 아가페 daycare에 어, 리삐라는 그 교사가 있습니다. 이 두 여자분, 어, 강미경 옆에 있는 여자분이 리삐라는 분인데 이 리삐 남편이 폐결핵에 걸렸어요. 폐결핵을 영어로는 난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폐결핵이 걸렸어요. 그래서 거의 일 년 가까이 이렇게 같이 패밀리하고 같이 못 살고 그 다음에 누구랑 이렇게 접촉할 땐 꼭 마스크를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약을 일 년 동안 계속 복용을 해야 되고 일도 하지 못하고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됐습니다. 어, 지은이 가나요?
아니, 화장실 가야 돼요.
지은이 보는 사람이 간 것 같아요. 학생 갔어요?
네.
지은이 혼자 놔두면 안 돼. 누구?
S.
음. 화장실.
어, 갔, 그냥 갔어?
제 화장실 가면 좀 이상한 거예요. 그 제나가 가서 지금 제가 저 봐요. 그러니까 학생을 가게 하면 안 되는데 아홉 시까지 있게 해야 되는데 이제 아무도 저걸 못해요. 네, 어쨌든 그래서, 어, 리삐, 어, 남편이 폐결핵에 걸렸는데, 어, 이, 이 일도 못하고 이런 어려움이 있어서 이번에 이제 이 선생님은 그 한 달에 어, 육천 타카를 주는데 육천 타카, 이천 타카가 이십오 불 정도예요. 근데 집세가 이십오 불이고, 어, 그런데, 어, 이십오 불 주고 집을 하나 얻었는데 남편은 따로 살아야 되니까 남편을 위해서 또 이십오 불 주고 집을 얻어서 생활이 너무 어려워서 이번에, 어, 이제 우리가 여기서 방글라데시 경비로 가져간 거에서 우리 이 리삐 남편을 지원하는 차원에서 구 개월 동안 이렇게 해서 돈을, 어, 지원해주고 왔습니다. 약값으로 쓸 수 있도록 우리 리삐에게 팔천 불을 지원해주고 왔습니다. 어, 하나님께서, 어, 우리에게 주신 헌금을 이렇게 어려운, 어, 이 직원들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다고, 어, 생각합니다. 넘겨주세요.
팔천 다까면 한 육십 불 정도 되는 거야?
네?
팔천 다까면, 아, 백 불 정도 되는구나. 팔천 다까.
팔, 팔천 타카가, 예, 백 불, 백 불을 도와주고 왔습니다.
백 불 정도.
이분.
팔천 불이
팔천 따까.
음.
예, 백 불, 백 불 도와줘서 이천 불씩, 어, 이 약값에 보태라고 그렇게, 예, 도와주고 왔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넘겨주세요. 어, 그 다음에 이번에 처음, 지금 팔 년 됐는데 처음 교사 워크샵을 처음 했습니다. 세 군데 장애인 학교, 어, 로뎀, 조이풀, 어, 아가페 스쿨, daycare 이렇게 해서 열다섯 명의 직원들, 교사들을 놓고 성교육도 했고요. 저 여자분은 성교육 시켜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이쪽에는 장애란 무엇인가. 우리 늘 많이 하고 이제 그런 거 하지도 않지만 이제 이, 지금 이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할 때 처음 이 교육을 우리가 지금, 어, 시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제 어떻게 가르치는지, 또 가르칠 때 무슨 어려움이 있는지, 어떤 것들은 효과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쉐어하는 좋은 그 교사 워크숍을 이번에 한 것이, 아, 큰 성과고요. 내년부터, 올해부터 일 년에 한 번씩 가능하면, 어, 선생님들 교육을 시키고 또 이런 강의 같은 것도 하고 또 가능하면 미국이나 한국에서도 이런 이제 물리치료 하시는 분, 또 이렇게 특수 교육을 하시는 분, 부모 교육 이런 것도 같이 이제 그 병행해서 이런 많은 자료나 이런 정보들을 방글라데시의 현지 교사들 교육하는데 이렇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. 넘겨주세요. 그리고 아가페 스쿨은 이제 오래돼가지고 이제 놀이동산도 많이 가고 뮤지엄도 가고 많이 했는데 로뎀 스쿨은 삼 년 되고 그 다음에, 어, 조이풀 스쿨은 일 년 됐어요. 로뎀 스쿨에 여섯 명의 장애 아동이 있고 조이풀 스쿨에 여-, 여섯 명의 장애 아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, 어, 이 두 학교를 이제 연합을 해가지고, 어, 놀이동산에 처음으로 놀이동산에 구경을 갔습니다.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놀이동산이라는 것을 처음 구경한 거죠. 방글라데시에도 그런 도-, 게 있는데 그 뭐 판타지 킹덤, 판타지 아일랜드 뭐 이런 게 있는데 겁나 맨날 비어 있어요. 그렇게 사람들이 거의 없고 무슨 때 되면 이제 우리 이날 갔을 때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우리가 전용이에요 거의. 그래서 가서 즐겁게 이렇게 놀고 우리 아시다시피 우리, 우리 장애 아이들은 꼭 volunteer가 있어야 되잖아요. volunteer 구하기가 힘들어요. 근데 이제 이번에 다카 한인교회 코이카에서 온 피스코처럼 코이카에서 온 청년들이 이 년, 삼 년씩 거기 굿네이버스 이런 데서 봉사를 하는 이제 월급을 받고 봉사하는 그런 청년들이 있는데 지원을 받아서 그 청년들과 같이 이제 하루 종일 놀이동산에서 아이들을 도와주는 이런 것들을 했습니다. 그 청년들도 굉장히 아, 보람된 일을 했고 좋았다고 그렇게, 어, 얘기했습니다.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 이 앞에 그 코리안들이 그래요. 자, 이제 이, 이게 이거 한 거고요. 제가 줄여서 하고 어, 세 명의, 어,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. 세 명 아이를 얘기하겠습니다. 넘겨주세요.
얘가, 얘는 알립이라는 애예요. 몇 번 성교보고 할 때마다 이 아이에 대해서 해서 알지 모르겠는데 맨 처음에 제가 팔 년 전에 처음 장애학교를 하려고 인터뷰했을 때 방문해서 찍은 사진이에요. 맨 왼쪽에 있는 사진이. 어, 그때 팔 년 전에 제일 인터뷰했는데 그 상황, 그, 그, 그 인터뷰를 하고 우리 학교에 오길 원했지만 어, 사 년 동안 학교에 오지 않았어요. 인터뷰하고 난 다음에 아이 엄마가 kidney에 문제가 있어서 엄마가 죽고 그 다음에 아빠는 세상가를 가고, 그러니까 애가 이제 이 소아마비 애는 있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 집에서 이렇게 있다가 나중에 사 년쯤 지난 후에 이 아이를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는 그런, 어, 기회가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누나가, 엄마는 없고 세 살인가 네 살 위인 누나가 이, 어, 얘를 맨날 데리고 왔어요. 그런데 학교에 와서 한 달도 안 됐는데 얘가 엄마가 kidney problem 때문에 돌아가신 것처럼 얘도 kidney에 엄청난 문제가 있어가지고, 어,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됐습니다. 그때 우리가 병원에 이 아이를 한 달 동안 입원시키고 치료를 다 하고 지금도 계속 그 kidney 그 약을 먹고 있거든요. 그때 이제 얘 그 한 달 입원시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얘를 병원 치료비를 병원에서 완전히 다 무료로 해주시고 나머지 경비는 얘네 그때 장시현 집사님이 많이 그때 일하실 때 도와주셔서 이 아이가 그, 어, 치료를 한 달 동안 잘 받고, 어, 어, 퇴원을 했습니다. 넘겨주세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저렇게 애가 말꼬마귀 밤토리처럼 아주 똑똑 아주 또릿또릿해요. 애가 저렇게 예, 있는데 어, 뇌성마비가 아니라 소아마비예요. 그리고 이 나라는 어디 바깥에 나가기도 참 어렵고 장애인이 그러니까 집에서 맨날 이렇게만 앉아 있으니까 다리가 펴지지를 않는 거예요. 그리고 저도 뇌성마비 아이들은 조금씩 수술을 시켰는데 이 아이가 무슨 수술을 하면 뭐 좀 좋아지겠나 이런 생각이 있어서 수술시킬 생각을 전혀 못했는데 올해 음, 그 한국의 전남대학교 병원 의료진들이, 정형외과 의료진들이 와서 이제 보였더니 수술을 하면 좀 좋아지겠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수술을 했습니다. 수술을 해서 지금 집에서 저렇게 지내는 중입니다. 앞으로 그 학교 못 나오죠. 학교에서는 얘를 케어할 수 없으니까 계속, 어, 테라피를 받고 그렇게 지내고 이제, 어, 조금 나아지면 다시 학교로 오게 될 거예요. 팔 년 동안, 어, 아이는 많이 달라지고 아이의 교육뿐만 아니라 아이의 이 그런, 음, 육체적인 문제, 이런 문제들, 이런 것들을 우리 거기 아가페 스쿨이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 참, 어, 감사하고, 어, 공부를 하면서 그 의지가 굉장히 내가 이렇게 공부도 하고, 어, 또 이렇게 걷고 싶고 이런 의지가 아, 굉장히 예, 예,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쉽게 걸을 수 있을지 그것에 대해서는 좀, 우리는 이제 일어서지도 못했는데 이제 설 수만 있었으면 좋겠다. 왜냐하면 서면 쓸 수 있으면 클러치를 짚고서라도 조금이라도 걸을 수 있으니까 그런 희망을 가지고 이 아이를 수술을 시켰는데 아이가 어, 서기만 하고 나중에 혹시 걸을 수 없더라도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것들을 잘 받아들이고 그다음에 자기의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. 자, 넘겨주세요. 야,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. 두 번째, 라킵입니다. 라킵 아시죠? 저 사진은 몇 번 보여줬어요. 라킵. 집에서 저렇게 얼굴에 파리가 앉은 채로 아무도 돌보지 않는 저런 상태로 아이가 있었는데, 왜냐하면 아빠는 죽고 엄마는 보따리 장사를 해요. 보따리 장사. 그러니까 누나가 이 아이를, 어린 누나가 돌보고 있고 엄마는 보따리를 하나 꾸리면 일주일씩 바깥에 나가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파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이를 제대로 돌보질 못해서 이 나라는 저렇게 그냥 집에 있으면 거의 옷을 안 입고 그냥 특히 장애인들은 밑에만 이렇게 가리고 그냥 오줌 싸고 그러면은 막 그냥 이렇게 치워버리고 예, 저렇게 됐는데 그 이제 선교사님이 의뢰를 해서 이 아이를 어, 저 상태에서 엄마도 못 돌보니까 우리가 돌보겠다 그래서 우리 홈으로 데리고 왔어요. 홈으로 데려오자마자 일주일도 안 돼서 이렇게 chickenpox가 너무 엄청나게 심하게 해가지고 완전 온몸이 난리가 나서 이 이렇게 그리고 너무 긁으니까 손을 막 수건으로 저렇게 묶어놓은 상태로 아이가 이렇게 고생을 했습니다. 아가페에 처음 와서도. 넘겨주세요. 그 애가 저쪽에 이제 아가페에서 케어를 받으면서 아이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살도 오르고, 근데 임-, 씹는 걸 못하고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먹는 게 힘들어서 작년부터 이 아이를 Ensure를 먹이, 그 비싼 Ensure를 everyday 하루 세 끼씩 Ensure.